받았을 때 이제 연출님이랑 작가님도 기본적으로 변호사 하면 굉장히 뭐 지적이고 좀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는데 사투리를 한번 써보면 그런 사람이 사투리를 쓰면은 더 좀 괴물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해서 사투리가 처음에 시작됐고요. 저도 물론 대훈 형이랑 처음에 같이 저 거의 사투리를 주로 쓰는 걸로 연습을 하다가 연출님께서, 저는 예전에 부산에서 뮤지컬 친구라는 공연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이제 그 유호성 선배님이 하셨던 준성 역할을 했었는데 그 억양이 되게 좀 심하게 굴곡이 있게끔 사투리를 연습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캐릭터가 조금 더 무게감이 좀 덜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연출님이 너는 그냥 한번 표준어를 해봐라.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좀 더 조금 더 괴물 같고 좀 나쁜 모습이 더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표준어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초반에 사투리 연습을 했더니 <laughs> 사투리가 가끔씩 튀어나오더라고요. 표준어를 하는 와중에. 그래서 <laughs> 아니, 집에 가서 그날 밤에 아니 큰일인데 이거 <laughs> 갑자기 사투리가 튀어나와서 집에 가서 고민하다가 아, 그럼 난 부산 출신인데 서울 와서 <laughs> 표준어를 배워서 표준어를 쓰는 변호사를 해야겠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사투리를 집어넣는 캐릭터로 바뀌게 된 겁니다. 예, 여기까지고요. <laughs> 대훈이 형 말 들어보겠습니다. 예.
아, 저 추가 귀찮아졌는데 그래서 그러면은 본인께서 사투리를 쓸 때하고 표준어를 쓸 때를 미리 생각을 해두고
예, 예. 예. 예, 지금 상황에서는 뭐 친한 친구랑 연락할 때 사투리를 좀 쓰고, 그리고 당황하거나 좀 화가 났을 때 보통 사투리 쓰는 사람이 막 서울 와서 표준어를 쓰더라도 사투리가 막 갑자기 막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살려서 하려고 이번에 그런 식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예.
그럼 뭐.
기자님의 질문에 대한 충분한 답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오검이 원래는 사투리를 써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랬었는데 중간에 각색 몇 번을 거치면서 수정 작업을 하면서 변호사들이 오히려 사투리를 쓰는 것이 더 다이나믹할 수도 있겠다. 재미를 줄 수도 있겠다. 어떤 언어에 대한 재미라기보다 캐릭터에 대한 재미가 더 증폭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변이 변호사를 쓰기로 했고, 아직도 저도 부족하지만 계속 이렇게 수업 받으면서 그냥 계속 저는 그냥 쭉 하는 걸로. 그리고 또 제가 어떤 관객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유학파? 저는 정말 정말 열심히 해온 사람, 그리고 사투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사투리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어울린다고 그러신 것 같아서 그냥 저도 겁이 좀 났지만 그냥 한번 쭉 해보자. 그래서 결단을 내리고 이렇게 공연에 임하게 됐습니다.
네, 답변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이렇게까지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던 생각 한 적이 있고요. 무대 뒤에서 옆에서 보면서 이제 근데 그게 뭔가 현실에서는 안 벌어질 거라는 생각이 안 드니까 현실에도 있을 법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네, 뭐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슬퍼지더라고요. 막 아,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좀 법대로 정의 이런 거 잘 지켜가면서 해야 되는 건데 아, 내가 나 스스로도 그냥 배우 권동호가 아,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지금 사회가 네, 좀 많은 것이 바뀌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연 보시고 관객분들께서 네, 지금이 잘못됐다는 점을 정확하게 인식해 주시고 같이 노력하면서 바꿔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차피 잠깐 우리 변호사분들, 아니, 검사님들 고민하시는 동안 시간은 정해져 있고 질의응답의 개수도 있으니까 우리 김히어라 배우님도 같은 질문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방금 예, 지금 극 역할 중에서 보면서 예.
아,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저럴 수 있나 보다. 요즘은 저거보다 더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어요. 약간 연출님한테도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연출님 이거 보면 사람들이 자극적이지 않을 것 같아. 이거 나도 변호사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 얘기도 많이 했고 또 아까 이제 법대로라고 말씀하셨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법대로 하다 보면 굉장히 법 때문에 막혀서 저희가 정의를 구현하고 예를 들면 진실을 알지 못하고 아직도 그 법 때문에 그러니까 법이 잘못 만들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이 많기 때문에 꼭 법대로 해야 된다라기보다 그냥 저희 마음대로 양심적으로 저희가 죄 짓지 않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과 그리고 이런 작품과 지금의 이런 시국의 이런 사건을 통해서 저희 10대, 20대들 그리고 저희 문화인들이 정말 정치에는 물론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았겠지만 많이 무지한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이런 거를 통해서 정치에 관심이 생기고 저희가 법을 아까 연출님 말씀하신 것처럼 법적인 용어 그런 것들을 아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발전이 있다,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검사님들 고민하셨습니까? 네.
네, 질문이 좀 길어서 제가 정확하게 이해는 하지 못했는데 제가 이해한 만큼만 답변을 하겠습니다. 검사라는 직업이, 검사라는 인물을 생각했을 때, 지금 여기 맡은 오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청개구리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검사라는 사람이 조직에서 뭔가 자기의 신념을 지키기가 쉽지 않은데 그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청개구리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이 왜 그런 원칙을 깨트리는 그런 그 변화를 했을까라는 고민을 저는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인 이유가 가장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큰 조직에서 어떤 신념을 지키면서 사는 건 굉장히 쉽지만 개인적인 어떤 질투심이나 욕구가 생겼을 때는 그거를 뒤집을 수 있는 충분히 자기한테 합당한 이유를 대는 이유가, 합당하게 자기에 대한 이유를 대면서 그런 건 변화를 얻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유치하지만 이 변호사에 대한 어떤 잡고 싶었다는 그 욕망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아니라면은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그렇게 순간적으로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설명은 좀 안 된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조금 더 작은 개인적으로 조금 더 개인적인 이유로 조금 그 변화되는 동기를 좀 잡았습니다.
네, 같은 질문에 대한 김도현 배우님의 네.
네, 저도 같이 원조 선배님하고 같이 대본을 받고 같이 고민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부분 같이 생각 시작했었던 부분이고요. 어쨌든 그 청개구리라는 그 별명을 갖고 있는, 그리고 좌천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검사라는 거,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그 검사들을 상징하는 캐릭터라기보다는 그 검사들 중에서 어떤 좀 특수한 캐릭터다라는 거에서 일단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목폴라, 셔츠가 아닌 목폴라로 입는 것도 그만큼 좀 활동성을 강조하고자 함이었었고요. 그리고 형님도 머리가 짧으시면 내리셨고 저도 머리를 좀 이렇게 헝클어뜨렸는데 그런 거 역시도 약간은 뭐랄까 정말 우리가 청문회에서 뵙는 그런 이렇게 좀 타이하고 정장 입고 딱 단정하시고 안경 쓰시고 그런 검사님들 말고 좀 그런 여러 검사님들 사이 중에서도 약간은 좀 활동적이고 좀 더 좀 직설적이고 청개구리처럼 자기 의지대로 움직이는 검사다라고 저는 이제 처음에 그런 검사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고요. 가장 큰 거는 처음부터 여동생의 죽음이 아직 49재가 안 끝난 상태인 설정을 잠깐 비춰주고 들어가는데 그 여동생의 죽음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이런 비슷한 또래의 여자의 살인 사건을 맡게 됐고, 저한테 떨어진 이유를 우리 작품에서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좌천된 검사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말을 잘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나한테 이 사건을 맡겼을 거다라고 저는 그냥 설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조종하기 편할 것이다. 이번에는 말을 들을 상황이니까 이런 사건이 나한테 떨어졌을 거고, 저 역시 그 죽은 서민아가 제 여동생의 죽음을 어떻게 좀 이렇게 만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작품 첫 등장부터 좀 임하고 있고요. 그래서 후반부에 그것을 사건을 취조하고 조사하는 과정에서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가는 거죠. 분명히 심증도 확실하고 스카프라는 어떤 증거물도 확실하게 자기가 이제 영상 TV를 봐서 이제 다 체크를 했는데 물증 분명히 없을 거고 이거 증언도 안 나오고 있고 심증만 있는데 이거 갖고는 방법이 없다라는 어떤 궁지에 몰리게 돼서 결국에는 일단은 내 동생을 죽인 것 같이 느껴지는 서민아를 죽인 놈, 살인범, 곧 이변만큼은 내가 어떻게든 잡아내야 된다라는 쪽으로 그 순간이 만약 욕망이라면 욕망일 수 있겠죠. 근데 그 순간만으로 뭐가 더 중요하냐라는 판단을 했을 때 정의구현, 물론 정의구현으로 시작했지만 여동생을 죽인 놈 같은 것 같은 그런 놈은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번엔 잡아 넣어야 되겠다. 우리 대사에도 나오지만 여동생 엉뚱한 놈 잡아가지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여동생을 죽인 진범을 그때 못 잡았다라는 설정을 잠깐 얘기해 주는데 이번만큼은 진범을 잡아내겠다라는 거, 적어도 살인마만큼은 그런 쪽으로 가다 보니까 한창훈 이사라는 이 정말 어떻게 보면 괴물 of 괴물인데 저 사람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선택을 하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이든 엔딩 장면에든 유쾌하게 웃을 수만은 없는, 한창훈도 그렇고 이변도 그렇고 마지막에 웃으면서 어찌됐든 본인들의 꿈을 이루면서 끝나는데 어검 같은 경우에 부장검사가 돼도 웃지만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뭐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작품 임하고 있습니다. 예.
답변 들으니까 관객들도 김도현 배우의 얘기를 공연 끝나고라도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냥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예. 답변 감사하고요. 그 시간이 거의 없어 공식 질문이라고 해놨던 이 질문을 위해서 좀 하겠습니다. 아까 이창엽 배우님이 그렇게 인사했었는데 두 분이 뮤지컬로 데뷔하셨는데 연극이란 말이죠. 게다가 연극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들리는 통신에 의하면. 그래서 이 연극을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준비했는지 또는 다른 같이 더블 캐스팅된 다른 배우에 비해서 저는 본인은 어떤 걸 좀 더 신경 썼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문성일 배우님부터.
일단 네, 뭐 질문해 주신 것처럼 뮤지컬로 뭐 창엽 씨랑 똑같이 뮤지컬로 데뷔를 했다가 이제 계속 뮤지컬의 빈도수가 적어지고 계속 연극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예전에 다른 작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그 뮤지컬과 다르게 연극에서는 이제 어떤 말로서 언어로서 뭔가 관객분들과 이렇게 설득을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언어에 되게 재미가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연극을 하고 있고, 이 작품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일단
뭐랄까요? 어떤 중점을 뒀다기보단 처음에 대본을 읽었을 때 저희 모두가 이제 리딩을 하고 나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사건, 이 지금 이 일어나는 일들이 대단히 그게 충격적이지가 않았고 자극적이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반대로 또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이게 사실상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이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인데 큰 일인데 이게 어느 순간 굉장히 어떤 매체를 통해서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를 통해서 더 많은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시국은 더 큰 드라마틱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이 저에게 자극적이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좀 놀랬던 부분이 있었는데 최대한 어떤 괴물이 되고자라는 것보단 인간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인생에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이기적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 어떤 괴물, 그렇다 보면 자칫해서 사이코패스나 이런 식으로 비춰지기보단 정말 인간이 본능적으로 얼마만큼 이기적일 수 있느냐, 그게 어떤 타인에게 봐졌을 때는 굉장히 이기적으로 그게 괴물 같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또 인간이 제 스스로도 생각했을 때 내가 되게 괴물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니 제 스스로가 설득이 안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태석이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그리고 창엽 씨와 저랑 다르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좀 더 날카로움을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드라마 원작에서는 약간 좀 굉장히 수동적인 인물이라고 비춰졌다고 들었는데 드라마를 보지 못해서. 근데 이제 조금 태석이가 굉장히 좀 능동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태석이의 선택들이 처음에는 뭐 변호사와 손을 잡았을 때는 변호사의 손에서 놀아날 수 있겠지만 내가 살아남기 위해선 이 오검과 이변 사이에서 누구를 선택해야 되느냐의 이런 선택의 길을 섰을 때 좀 더 이 아이도 어쨌든 명문대생 출신이고 하다 보니 멍청하진 않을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그때만큼은 사람이 이렇게 물리면 이렇게 쥐도 찍 문다고 좀 얘가 코너에 몰렸을 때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서 좀 능동적인 캐릭터로 좀 중점을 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기적인 캐릭터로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극 중에서 잘 보여서 전 너무 좋습니다. 이창엽 배우님, 네.
네, 저는 일단 뮤지컬에서 연극으로 넘어오면서 또 다른 좀 부담감에 걱정이 많이 들긴 했는데 사실 말의 리듬이라든지 뭐 음악적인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극과 뮤지컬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부분에 생각을 하면 되게 그런 생각을 하니까 좀 안정이 됐고 그래서 좀 재밌게 참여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캐릭터적인 부분들은 아까 성일이 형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이런저런 해석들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당연히 그렇겠지만 폐소공포증이나 헤모포비아를 앓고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질환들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가 또 저에게는 또 다른 숙제 같은 거였기 때문에 그 증상들을 같이 구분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순간에 어떤 식으로 보여줄 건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다 돼서 질의응답 시간을 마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질문 더 하고 싶으신 분 계시나요?